난 화장실.
안녕하세요. 네. 2400평 대추 토마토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농장주입니다. 현재 이 하우스는 2400평에 10연동 대추 토마토를 심고 현재는 다 철거하고 코코넛 배지를 새로 다음 작기를 위해서 새 배지로 현재 이식한 상태입니다. 쭉 보시면 숙소가 되겠습니다. 여기 숙소가 지금 외국인들 여기서 먹고 자고 씻고 할 수 있는 숙소가 최신식으로 새로 리모델링 돼서 되어 있습니다. 모든 하우스를 컴퓨터로 모든 시설, 환경, 모든 저기를 이 컴퓨터로다가 제어하고 통제할 수 있게끔 일명 스마트팜으로 운영되고 있는 농장입니다. 전부 스마트팜으로 컴퓨터와 다 물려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토경재배가 아닌 수경재배로 일명 코코넛 배지에 이렇게 양분을 16가지를 AB통에 넣어서 이건 온수통입니다. 이 양액기 기계로 모든 양분과 물을 전자동으로 세팅된 값에 의해서 농장으로 다 들어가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저 앞에 보이는 것이 보일러인데, 저기서 물을 떼서 온수관을 이용을 해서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파이프 관 그 온수를 통해서 이렇게 요것이 전부 다 이렇게 고랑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겨울철 그 뜨거운 공기를 갖다가 불어주는 역할입니다. 저 끝에까지. 저 양쪽 구팅이로 하얗게 저게 돼 있는 것, 저것이 이제 오중 부직포입니다. 저게 이제 겨울철에 이제 온도를 잡기 위해서 따로 또 시설을 제가 또 엄청나게 투자를 해서 전체를 다 했습니다. 시설이 상당히 와서 보시면 엄청나게 좀 큽니다. 그러고 최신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현재 이것은 이제 새 배지로 바꿨기 때문에 보통 3년 정도 쓰면 이렇게 새 배지로 바꿔서 키우면 생산량이 기존 흔 배지보다 한 20% 정도가 더 증수가 되는 걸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꽂아서 아까 그 양액기에서 모든 16가지가 이런 식으로 이제 드리퍼를 통해서 토마토가 여기 이제 심어져 있으면, 현재 이거는 이제 납작하게 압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. 이제 물을 넣으면 이게 불어납니다. 이제 불어나면 요 관을 통해서 이제 물과 모든 16가지 양분이 컴퓨터에서 자기가 세팅한 값에 의해서 정확하게 들어갑니다. 토마토뿐만이 아니라 파프리카도 여기다 심어도 되고, 큰 완숙 토마토를 심어도 되고, 자기가 원하는 작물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흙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부직포가 다 깔려 있어서 풀도 안 나고, 이 레일이 깔려 있어서 이 레일을 타고 다니면서 토마토를 수확을 하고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는 이제 햇빛이나 뭐 이런 거를 차단하기 위해서 이제 이게 스크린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스마트팜에 컴퓨터와 연결돼서 온도 세팅에 맞게끔 자동으로 개폐가 되고, 이 위에 보면 환기창 여기도 컴퓨터와 연결이 돼서 자동으로 온도 설정값에 의해서 열고 닫고 얼마만큼 열고 얼마만큼 닫히는 걸 사람이 아닌 컴퓨터가 24시간 환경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굴른다고 해도 공기 유동을 시켜서 공기의 흐름을 균일하게 잡기 위해서 유동팬이 현재 설치가 되어 있고요.
유동팬이 어떤 건가요?
저기 앞에 저 있는 저 선풍기 마냥 생긴,
저기 이렇게 저기 팬 위에 달려 있는 거 말씀이시죠? 네.
그게 이제 전 하우스에 설치가 제가 직접 수작업으로 했고요. 조금 더 설치를 하기 위해서 현재 이제 제품을 많이 지금 다시 또 사다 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다음 사항으로 pH, 급액 EC, 배액 EC를 전부 다 컴퓨터로 제가 다 대한민국 어디서든 볼 수가 있고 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스마트폰 하나로. 도곡, 여기가 전남 화순 그 도곡인데, 여기는 거의 하우스 집약 그 농촌입니다. 근데 아주 시골도 아니고 유동인구가 상당히 차량도 많고 광주에서 뭐 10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도시 속의 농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선별을 하고 그런 저기가 아니고 공동 선별장에서 한 30, 한 40 농가들이 공동으로 다 선별을 하고 공동으로 포장을 하고 공동으로 납품을 하고 공동으로 직거래를 하고 모든 유통과 선별과 포장과 유통을 농협 APC에서 농가와 계약을 맺고 전량 농협 APC를 통해서 다 소비자들한테 공급이 되게끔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은 농사만 잘 지셔서 저 앞에 보이는 저 플라스틱 박스에 담아서 APC까지 여기서 거리는 한 이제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한 200m 정도 됩니다. 차로 뭐 트럭으로 1, 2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위치가 좋고요.
1년에 두 작기가 가능, 몇 작기가 가능할까요?
대추 토마토 같은 경우는 1년에 이제 두 번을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요 꼭대기까지 올리면 한 12화방까지 생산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이제 더 1년에 한 번 해도 되지 않냐? 근데 1년에 한 번 해도 됩니다. 근데 생산량이 또 양액 그 모든 비료물 영양분 투입 대비 생산량이 가면 갈수록 줄기 때문에 1년에 두 번 6개월 단위로 해서 3개월은 키우고 3개월은 수확하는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1년에 두 번을 대추방울토마토는 할 수 있고요.
그런데 비닐은 혹시 언제 교체가 됐을까요?
비닐은 작년에 교체가 됐고요. 현재 이 비닐을 일제 그 포비닐이라고 해서 국산 그 일반 비닐하고는 재질 자체도 틀리고 가격 자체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좀 비쌉니다. 그래서 수명도 좀 오래 가고요. 토마토, 대추방울 토마토도 1년에 두 번이지만 그 매출 대비 수익성 면이라든지 그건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귀농을 해서 아무것도 모르던 사람이 여기서 12월 달에 정식을 해서 6월 30일 날 제가 철거를 했는데 농협의 그 APC 그 수수료가 있습니다. 그걸 제하고도 1억을 넘게 매출을 1억 1천 정도 매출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시설에 이 면적에 요거를 갖추려고 그러면 사실 10억 정도는 들어가야 되는 입장입니다, 현재. 그래서
그러면 여기 이제 내놓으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?
저희들은 원래 이제 저는 그 토목 사업을 오랫동안 한 사람인데, 사실은 이제 귀농을 해서 이 정도의 시설에서 이걸 하려고 귀농을 해서 이제 여기서 살려고 사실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하우스 옆에 관리동도 상당히 좀 잘 제가 져놨습니다. 투자도 많이 한 하우스인데 제가 이 몸이 허리 쪽에 이 디스크가 상당히 심하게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농사를 좀 영위하기가 쉽지 않고 또 몸이 상당히 그로 인해서 디스크뿐만이 아니라 여기저기 많이 고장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다시 가서 치료를 좀 받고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 사실 부득이하게 귀농한 지 한 작기 만에 제가 이 하우스를 내놓게 됐습니다. 근데 편안하게 귀농인들이 접할 수 있는 것이 대추토마토가 좀 무난하고요. 수익성 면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근데 부족하지만 처음 뭘 시설 저기를 해보시려고 하는 분들, 또 나도 그 답답함을 느꼈기 때문에 또 거짓말 없이 있는 그대로 저도 여기 농사를 귀농을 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아니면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하여튼 잘 봐주십시오. 하여튼 감사합니다.